We cannot live like this, baby. In hate.
아바타2로부터 3년, 아바타의 3편인 불과 재의 예고편이 공개되었습니다. 네, 빠르게 보러 가실게요.
Your goddess has no dominion here.
예고편의 시작은 할렐루야 산맥. 이곳은 1편의 클라이막스, 2편의 오마티카야 부족이 숨어 지내는 곳이었는데 로아크가 이크란을 타고 비행하고 그 뒤엔 키리로 보이는 인물이 따라 비행합니다. 네, 지난 2편의 시작을 떠오르게 하는 장면이죠. 이후 물에 잠긴 구조물을 따라 이동하는 둘. 이들은 2편 속 일루를 타고 이동하고 2편의 마지막엔 쿼리치의 전함 요시 드래곤이 침몰했기 때문에 물속에 잠겨있는 시드래곤의 모습으로 예상됩니다. 이어서 제이크와 네이티리의 입양딸, 영혼의 나무의 씨앗, 우드 스프라이트를 바라보고 있는 키리. 키리는 그레이스 박사의 성격과 목소리, 비슷한 얼굴을 가지고 있고 일종의 환생한 존재로 여겨지는데 키리는 자연과의 교감 능력을 각성했고 에이와의 딸이라는 가설도 존재하기 때문에 이후 구세주의 포지션에 위치하고 강력한 비중을 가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 씨앗은 전작들에 모두 등장했고 판도라 행성의 여신인 에이와를 직접적으로 연결하는 존재죠. 이후 해변가에 보이는 로아크와 키리. 전작들에 이어 멋진 풍경들이 뒤로 보이고
The strength of the ancestors is here.
이후 아바타 시리즈에 처음 등장하는 새로운 생명체, 거대 가오리, 열기구처럼 생긴 이 친구. 이렇게 대규모 물자 수송에 쓰이고 있고 설레는 표정으로 이를 바라보는 키리.
이어서 등장하는 거대한 화산, 쿼리치가 이 대지를 횡단하고 있는데 그는 이번 영화 속 또 다른 종족, 불의 부족을 직접 찾아가고 이들과 손을 잡습니다. 여긴 모든 것이 불에 타 잿더미로 덮여있으며 화산 폭발로 모든 유기생명체가 전멸했고 특히 생명 네트워크를 연결하는 AY 뿌리가 이곳엔 연결되지 않았다는 걸 알 수 있는데 이 부족의 리더는 3편의 새로운 빌런, 이 바랑이라는 인물이고요. 이후 어두운 숲을 이동 중인 나비족들, 부상당한 로아크를 부축하고 있는 투크티리, 스파더는 키리와 함께 이동하고 여전히 썸을 타고 있는 로아크와 치이레아. 다음 점에서 로아크는 아빠 제이크를 밀쳐내는데 아마 로아크는 전투에 참여하라고 제이크는 끝까지 이를 말리는 과정에서 이 부자간의 갈등이 벌어진 것으로 보이죠.
You cannot live like this, baby. In hate.
증오 속에 살면 안 된다 말하는 제이크. 네, 분노에 휩싸여 스파이더를 죽일 뻔했던 네이티리. 제이크의 이 대사는 이번 영화를 관통하고 특히 2편에서 네테이암을 잃었기 때문에 그 상실의 여파가 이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If there is something you can do, then you must do it.
이후 스파이더를 안아주는 제이크, 네이티리아는 상반된 태도로 그를 대해주고 이후 누군가의 습격을 받게 된 마을. 네, 불의 부족이 쿼리치와 손을 잡아 공격한 것으로 보이는데 나비족 간에도 갈등과 불화가 존재하며 모든 부족들이 협력하지 않는다는 걸 보여줍니다. 상실의 고통을 견디고 있는 둘. 자, 그리고 대망의 새로운 빌런, 불부족의 리더인 바랑이 등장하는데 이들은 분노와 증오의 상징인 빨간 페인팅, 이렇게 깃털 장식으로 치장했고 자연의 색인 녹색, 파랑과는 완전히 대조되는 색을 보여줍니다. 이들도 똑같이 이크란을 갖고 있고 홈트리의 잔해처럼 보이는 캠프도 보이죠. 이후 쿼리치와 이들이 만나는 다음 장면, 쿼리치는 이들에게 기술과 자본을 제공하고 이들의 병력을 이용합니다. 바랑은 손끝으로 불을 다루기도 하는데 물의 부족이 물을 완벽히 다뤘던 것처럼 이렇게 반대의 능력을 보여줍니다. 이후 숲까지 침투한 이들, 로아크는 이에 총을 난사하고
The children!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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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pider.
병원에 누워있는 네이티리, 숲에서 쓰러져버리는 스파이더, 결국 인간들에게 체포당한 제이크. 인간들은 이에 환호하고
And we will find another way.
거대한 행성을 배경으로 비행 중인 이크란. 이후 고래들이 배를 공격하고 두 부족은 본격적인 전쟁을 시작합니다. 다시 위험에 처한 스파이더, 제이크와 커리치의 1대1 전투. 네, 이곳이 마지막 전투가 이뤄지는 장소로 보이고 스파이더는 두 아빠가 싸우는 모습을 직접 보게 되겠죠. 네이티리와 바랑 또한 1대1로 마주하고
Your goddess has no dominion here.
인질로 붙잡힌 키리에게 바랑은 너의 여신은 여기서 아무런 힘이 없다 라고 말하는 장면을 끝으로 이번 영화의 예고편은 모두 끝이 납니다. 아바타 시리즈의 전환점이 될 이번 영화 3편 이후 아이들은 다음 시리즈의 주역이 될 것으로 보이고 이번 예고편은 자세한 서사가 등장하진 않았지만 다음에 공개될 메인 예고편을 통해 더 자세한 내용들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아바타의 소식은 계속 이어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끝!